아, 여기가 내가 지금 봐둔 자리인데 여기가 원래 카페였는데 지금 이 자리 보고 있는데 지금 계약이 그분이 지금 미루고 있어요. 여기 주, 주인이. 저 임자는 제가 나타났는데 어떻게 언제 계약한다고요?
십이월 이십오일 날.
아, 십이월 이십오일 날?
어, 잔금일이 십이월 이십오일이고 십이월 어, 이십육일부터 보름 동안 무상 공사 기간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원장님이 만약에 십이월 이십오일 이전에 공사를 하고 싶어요.
네. 어. 네네.
그러면 일찍 들어간 날부터는 월세와 관리비를 부담하시는 거예요.
원래 제 계획은 십이월에 공사를 해서 일월 달에 옮기려고 했는데 그럴 필요가 없이 일월 중순 이상까지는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아, 근데 저 돈이 없어가지고 그냥 간단하게만 하려고. 그냥 형식만 차리려고.
간단하게만?
하, 페인트칠 하얗게만 하고 이렇게 조명만 좀 밝게 하고, 예, 밝게 하고.
네. 경대, 그 밝게 하고 경대.
제가 지금 가용할 수 있는 지금 돈이 많이 없어가지고 저도 많이 까먹어가지고 아까 데리고 온 분 있잖아요.
아, 미용실.
돈에 맞춰서 해줘요. <laughs> 제가 작년에 오천만 원 들여서 리모델링을 했어요.
빨리 하셨어요? 네. 아, 그러니까 그랬다면서.
그러니까 멍청한 짓을 한 거야. 그때 애들이 나갈 줄 모르고. 아. 근데 뭐 그거는 뭐 제 선택이었으니까. 원래 오래 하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제가 꽂히면 해야 되는 사람들 있죠. 꽂히면 해야 되는 거야. 원래 내년에 할까 올해 할까 하다가 아 그래 투자니까 올해 하자. 그 내년 코로나 끝나면 딱 하자 그래 했는데 애들이 다 나가는 바람에.
아, 이제 오늘 가게 계약을 하러 갑니다. 아, 저쪽 우리 가게도 오늘 계약을 한다 그러고, 아, 이렇게 그래도 쉽게 빨리빨리 이렇게 진행이 되네, 일이 되려니까. 아, 계약을 했습니다. 이제 부동산 계약을. 어, 아, 제가 이제 매장을 옮기게 되는데 오늘 그 철거하는 날이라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원래 여기 달로 가는 사다리라는 카페였다가 제가 하게 됐어요. 자, 음. 싹 치웠네. 요 테이블 하나만 빼고 다 철거할 거예요. 요 테이블은 쓰, 쓸만한 것 같아가지고 이걸로 할까? 요쯤에 이제 화장실이 들어갈 건데 이 화장실 때문에 공사비가 좀 커져가지고 아 그게 걱정이네요. 다 치웠네. 책도 좀 있네. 아, 여기 여기 세 개 창 중에 하나는 막는 거죠? 여기가 수도구나.
아까 제가 여기 너무 가깝다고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여기가 이제 결, 경계 출발이에요.
네. 음, 카운터가 여기까지 오는 거예요?
여기면 아니요.
아,
좀 더 컸으면 좋겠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여기가 너무 가깝다는 거야.
예.
여기 요쯤까지 와도,
얘 지금 여기까지 가는 거예요. 하나가 더 일로 가는 거예요.
예, 요쯤까지 여기가 너무 타이트하니까 지금. 요거는 이제 여기다 박는 거죠, 여기.
예. 그 그림
아유, 이거 엄청 크네. 어. 하임. 공사 삼 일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기계를 여기다 달 건데, 여기다가 폐기물은 이제 다 나가고.
여기 바로 아래층부터 이제 기초 공사했을 거 아니에요.
네.
그 작업을 한 상태에서 이거를 하고 그 다음 요거를 만든 거예요, 보니까.
음, 네.
그래서 여기를 못, 못 가는 상황이에요.
어,
근데 결국에는 왜 다시 물었냐면은 아까 이제 제일 높아야 되니까.
그래요? 어,
그래서 이 작업을 해서 여기서 똑같이 파면서 여기서부터 이제 구배를 줘야죠.
그쵸. 이 바닥에 이렇게 금이가 있어서 바닥이 다 깨질 수 있다고 얘기하시는데, 뭐 화장실 만드는 게 이렇게 어려워.
소리 들리죠?
네.
이쪽이었으면은 일로 와서 그래서 추측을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관이 이렇게 있으면은 공사하기 편한데 지금 관이 이쪽으로 가기 때문에 저걸 다 깨야 된다는 얘기지. 화장실 만드는 게 이게 복잡해. 자, 오늘 인테리어 사 일차 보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화장실 아직도 하고 있습니다. 실은 상황을 보니까 좀 잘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폐자재가 가득 차가지고 닦기를 하기 어렵잖아요.
예.
아, 여기다 폐기물을 다 때려놓네. 여기 두 자리가 에어컨 자리인 거죠? 들은 거구나.
여기 하나, 저기 하나.
음. 그리고 이제 여기 위에 다시 덧방하고.
예, 예. 아.
없네. 그나마 폐자재가 없네. 오늘 목공 작업 이제 하시는 거죠? 어, 오늘 밖에 설비는 어떻게 잘 됐어요?
예. 그나마.
이쪽이 지금 탕비실이니까 냉장고가 노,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상부장을 갈게요.
탕비실. 예. 조그만 거. 예, 그냥.
여기 선반 하나씩만 해주면 되잖아요.
네네네.
예. 여기랑 여기랑 끝난 거예요. 가구 하나 만들면 되고, 여기는 가구 만들 게 아크릴 그거랑 그, 예.
네, 맞아요. 예. 아크릴 가져갈 거잖아요. 그렇죠. 예.
아크릴만 일단 얹어놓을 수 있게 만, 양쪽으로 만들면 되고.
얘가 얘가 저기서 구배가 너무 너무 잘 줘가지고. 아, 칠십오가 똥배관 안쪽으로 들어가야 돼. 바깥쪽으로 뺐으면 라인이 바깥쪽으로 맞으니까 바깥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하면.